오늘 본문의 내용은 에스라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이 차 귀환을 시작하는 내용입니다. 지난 일 차 귀환은 스룹바벨의 인도로 되었고요. 그 후로부터 약 팔십 년이란 시간이 지난 후에 에스라가 인도하는 이 차 귀환이 시작됩니다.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십사 절에는 그 귀환자들의 그 족장들과 그 계보들, 그 계보와 그 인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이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. 시작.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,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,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. 이 차 귀환자의 계보를 시작하는데 그 시작하면서 이 절 말씀에 독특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장면은, 모습은 비느하스와 이다말의 자손 그리고 다윗의 자손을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비느하스와 이다말은 아론의 아들들입니다. 이것은 곧 제사장의 계보를 시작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제사장의 계보를 따르는 제사장의 자손들이 지금 이 차 귀환의 포로, 이 차 귀환자에 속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또 더불어서 다윗의 자손, 그러니까 다윗의 왕족, 왕족들도 함께 이 이 차 귀환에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이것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이 차 귀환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로서 이스라엘을 재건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백성으로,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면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처럼 이제 예배 공동체로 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로서의 회복을 이루고자 하는 것입니다. 또 삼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 그 각 자손들의 계보를 따르는 그 족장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. 그 족장들의 수가 열두 명입니다. 여기서 열둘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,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다시 회복되는 것을 또 의미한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이스라엘을 완전히 회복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우리 십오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. 시작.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느니라. 에스라가 무리를 이끌어 가면서 이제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서 머물기 시작합니다. 그곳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돌아가기 전에 한 번 더 그 무리들을, 그러니까 이 차 귀환하는 그 사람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혹시 무엇인가 부족한 게 있는지를 점검해보고 싶었던 것입니다. 그리고 그때 그 부족한 부분을 하나 발견하게 되는데요. 그, 그것은 바로 성전을 섬길 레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하는 그 제사장의 역할도 중요합니다만 그만큼 성전 봉사에 함께 그 일을 담당할 레위 자손도 중요했던 것입니다.
이에 에스라는 족장들과 명철한 사람들을 모아서 이제 그들을 가시자, 가시뱌 지방에 있는 족장 잇도에게 보냅니다. 그리고 그 잇도를 시켜서 또 그 지방에 사는 레위 자손들을 데리고 오게 시키는 것입니다. 십칠 절에 보면 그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에스라는 그들이 어떤 말로 그 사람들을 설득해야 할지를 알려주는 것이죠. 여기에 특별한, 특별한 모습은, 특별하게 볼 수 있는 모습은 이때 호명되는 사람들, 그러니까 즉 족장들이 열한 명의 족장들을 이야기합니다. 지도자들을 보냅니다. 이것은 레위 지파가 없는 이스라엘 열한 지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. 결국 에스라의 명령을 받은 이 열한 명의 지도자들은 레위를, 레위인을 포함한 이백오십팔 명의 성전 봉사자들을 모아서 데려오게 됩니다. 이십 절 하반절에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다라고 어, 고백합니다. 그래서, 그러니까 이때 모인 이 레위 자손의 사람들, 이 느디님 사람들까지 모두가 성전 봉사를 하기에 아주 적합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. 그 일에 정말 맞게 지명된 사람들이란 것을 의미합니다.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알맞게, 정말 딱 맞게 역사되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. 십팔 절 말씀에 이런 형통함의 그 비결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우리 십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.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십팔 명과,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에스라는 하나님의 그 선하신 손의 그 도움으로 이 어려운 상황을 해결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. 에스라의 지도력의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. 필요한 사람들을 모으고 그의, 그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는 그의 탁월한 지도력이 보여지지만 그 지도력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에스라는 레위 자손을 합류하도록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냈습니다. 그들에게 알맞은 말을 하도록 했습니다. 하지만 그 결과는 레위 자손뿐만이 아니라 느디님 사람들까지 그 성전 일에 필요한 모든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. 이것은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. 에스라는 뛰어난 지도자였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그 도우심으로 그 큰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이죠. 안산에서 살 때 잠깐 동안 안산의 어느 큰 교회를, 어, 큰 교회 예배를 참석했습니다. 그 교회가 안산에서만 큰 게 아니라 이제는 전국에서 큰, 큰 교회 중에 하나로 굉장히 손꼽히는 교회 중에 하나입니다. 예배를 마치고 예배당을 나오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입구에서 어린아이부터 청소년까지 앞에 서가지고 피켓을 들고 있는 거예요.
뭐 단기 선교 가는가 싶어가지고 그 내용을 좀 자세히 봤습니다. 그런데 아이들이 외치기 시작했습니다. 우리의 선생님이 되어주세요 라고 외치는 거예요. 그걸 보면서 너무 당황했습니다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큰 교회에 교사가 없을 수 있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이죠. 도저히 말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이런 그 모습을 기억할 때 우리 교회에서 섬기, 함께 섬기고 있는 선생님들을 보면 너무 감사하는 마음이 커집니다. 우리 교사들 모두 자원하는 마음으로 교회에서 이 아이들을 섬기고 있습니다. 재작년에 청소년부 교사가 한 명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필요를 놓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청년 한 명을 보내주셨고 또 교사로 섬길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. 뭐 제가 막 찾아다니면서 교사 한번 해주지 않겠니? 뭐 피켓 들고 다니면서 교사 좀 같이 하지 않겠니? 이렇게 하지도 않았습니다. 그냥 우리 교회 상황을 이야기하고 혹시 마음이 있으면 함께하자라고 권했을 뿐입니다. 그리고 지금 우리 청소년부 교사들 너무 잘하고 있고요. 또 우리 어린이 교회 교사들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. 제가 놓치는 부분이 있다면 정말 잘 찾아주고 함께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그 도우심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. 성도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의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. 결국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역사의 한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역사하실 때 우리는 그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그 도우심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그 손의 인도하심 또 그 손의 사용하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. 오늘 레위 자손들과 이 느디님 사람들은 에스라의 그 말을 전해 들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임을 알고 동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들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. 바로 주님의 손에 역사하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손이 역사하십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사역들에 우리가 함께 참여해야 할 것 같은 그런 감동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예를 들면 뭐 속회나 선교회 사역에 우리가 함께 해야 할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. 우리가 그런 마음이 있었을 때에 이제 고민하게 됩니다. 주저하게 됩니다. 내가 너무 바쁘거나 또 너무 힘들거나 또 여러 가지의 마음과 생각들로 내가 참여해야 될 것 같으나 계속 주저하게 되는 그런 마음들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. 하지만 우리에게 참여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. 그건 어떠한 사역들만이 아닙니다. 우리가 예배에 참석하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
그 외에 우리 교회에서 앞으로 진행하게 될 여러 사역들도 있습니다. 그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것이 남의 일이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해야 할 일, 또 내가 해야 할 것 같은 그 사역으로 느껴지신다면 우리가 그것에 동참해 보는 것입니다. 참여해 보는 것입니다. 곧 우리가 주님의 손에 이끌리어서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그 도우심에 참여하는 것이며 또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선, 선하신 손에 그 도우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. 성도는 하나님의 그 선하신 손의 도움으로 살아갑니다. 그것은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. 내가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그 역사하심에 한가운데 참여하는 것입니다. 우리 교회가 그 하나님의 그 선하신 손의 도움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 선하신 손에 사용되어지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